조가TV.
저희는 헤매다가 동막골에 정착을 했는데요. 밥을 좀 먹으려고 했더니 갑자기 소낙비가 와가지고 우중 캠핑이 됩니다. 저쪽에 계곡물이 흐르는데 비가 이렇게 오네요. 어닝에 빗소리 들으니까 좋은데요. 오늘 비 예보가 있기는 있었는데 뭐 지나가는 소낙비겠죠. 와, 저 산 위에는 그냥 구름이 운무라고 하나요? 운무가 자욱하네요. 저희는 이제 운 좋게 화장실 뒤편에 이쪽에 전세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오니까 음식 냄새 맡아가지고 파리들이 모여가지고 제가 리뷰해드린 계란판을 채우고 있습니다. 계란판을 이런 깡통 같은데 이렇게 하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찢어 가지고요. 이렇게 하면 지금 연기가 나죠. 이러면은 파리들은 얼른 도망갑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바람에 이 연기가 맵다고 하는데, 매우면은 사람 있는 데서 좀 멀리 놓고요. 이게 요령껏 바람 방향에 따라서 좀 요령껏 멀리 놨다가 가까이 놨다가 요령껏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파리 잡는 게 아니라 사람 잡는다고 하는데 왜 사람 직선으로 오는데 가까이 놓습니까? 멀찍하게 놓고 사람에서 좀 멀리 놓고 바람 방향에 따라서 그때그때 옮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곳은 연천군에 있는 동막계곡 동막유원지입니다. 오늘 휴일을 맞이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이들과 이렇게 물놀이 하러 오셨네요. 이쪽에 이제 노지 캠핑 할 수 있는 공간은 이쪽인데요. 일찍 오셔야 이곳도 자리를 선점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차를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나무 그늘 밑에서 텐트 피칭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쪽 하천변에 이렇게 타프를 치시고 저쪽에서부터 쭉 이렇게 텐트 피칭을 하셨네요. 장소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주차 공간이 조금 협소하네요. 이쪽 개울가에 텐트 피칭하신 분들은 좀 덥겠는데요. 블랙코팅 아니면은 타프 밑에 가면 상당히 덥습니다. 여름에는 블랙코팅을 이용하셔야만이 좀 더위를 그늘처럼 끼실 수가 있습니다. 계곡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동막골 계곡 유원지는요, 그렇게 뭐 크지는 않는데 자녀들과 애들하고 이렇게 물놀이 하기는 상당히 좋은 듯 싶네요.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지금 물놀이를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곳은 한여름에는 무지 덥겠는데요. 이쪽에는 이제 계곡물처럼 물이 콸콸콸 쏟아지네요. 아까 소낙비가 한참 막 쏟아졌는데 지금은 또 해가 쨍쨍합니다. 오, 여기는 그냥 계곡 물살이 엄청 센데요. 어우, 재밌겠네요. 그래도 애들은 뭐 물놀이 하면서 아주 즐거워하네요. 여기는 그냥 자연 풀장 같네요. 그냥. 이곳은 이제 동막 유원지였고요. 화장실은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주차 공간이 협소해 가지고 도로 옆에 차를 이렇게 쭉 주차를 해 놓으셨네요. 화장실은 이곳 동막 유원지 메인 이쪽에서요. 예전에는 저쪽 푸세식 화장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폐쇄가 됐고요. 이쪽으로 한 20m만 올라가면은 건물로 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곳이 버스 정류장이네요. 동막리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을 약간 지나면은 화장실이 나옵니다. 이 입구가 동막리 응회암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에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건물로 된 동막리 공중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곳의 단점은 좌변기가 아니고 수세식인데 좀 앉아서 싸는 화장실이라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은 이런 노지에 화장실이 있다는 게 다행입니다. 저희는 이쪽 그 길이 들어가는 길이 좀 폐쇄가 됐는데 이곳에 저희는 피칭을 했고요. 정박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출입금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이분들은 정자에 있는데 무료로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예전에 이렇게 방가루처럼 대여를 해줬던 공간 같은데요. 지금은 이렇게 운영을 않고 있는 듯한데 그래도 여기에 몇 팀 정도가 이렇게 텐트를 치고 즐기고 계시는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개수대도 있는 거 보니까 요금이 얼마인지 한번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얼마예요? 캠핑하는데 얼마예요?
여기요?
예, 예.
아니요, 캠핑하는 돈 안 받아.
아, 안 받아요? 아는 분들? 이게 지인들만 오시는구나. 아, 이곳은 유료 캠핑장이 아니고 그냥 지인분들만 오셔서 이게 무료로 한답니다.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는 지금 저렇게 들어온 입구에 피칭을 했습니다. 이곳이 동막리 응회암입니다. 응회암. 발음이 좀 어렵네요. 응회암.
배에 보이는 게 요 바위가 응회암입니다. 저도 이렇게 물로 내려가 보도록 하죠. 사람이 많이 왕래가 안 돼서 풀이 많이 우거졌네요. 물소리가, 계곡 물소리가 시원하게 좋습니다. 와, 여기가 바로 계곡물이네요. 물이 차가운지 한번 발을 담궈 보겠습니다. 어우, 물은 차가운데요. 물은 차갑네요. 오우, 건너려면 좀 위험하네요. 이게 응회암입니다. 이 바위가 응회암, 멋있네요. 와, 지금 비가 억수같이 옵니다. 오, 이 어닝에서 폭포가 만들어졌네. 아, 우중 캠핑 끝내주는데요. 오늘도 비가 약간 소낙비 지나가는 비가 왔는데 오늘이 일요일인데 어마어마하게 물놀이 오셨네요. 저는 이제 동막골 유원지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TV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